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전주효인약국에서 실습 중인 전북대학교 약학과 최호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앞서 설명드린 처방약 가격에 이어 약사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처방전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의원이나 병원을 방문하면 처방전을 한 장만 주는 곳도 있고 똑같아 보이는데 두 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처방전의 차이를 알고 계셨나요? 종합병원은 약국 제출형과 본인 보관형 이렇게 총 두 개의 처방전을 발급합니다. 이때 본인 보관형의 용도는 환자 스스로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알게 하고 다른 의료기관을 방문할 때 복용하고 있는 약물들을 확인시키기 위함이며, 약국 제출형은 청구에 필요한 서류로 해당 처방전은 일회성이며 본인 보관형으로는 약을 지을 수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처방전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처방전은 크게 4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환자의 정보를 담은 영역입니다. 여기에는 환자가 속한 보험의 종류, 성명, 주민등록번호가 포함됩니다. 두 번째는 의료기관의 정보입니다. 해당 란에는 의료기관의 명칭, 요양기관 기호, 처방의사의 성명, 면허번호 등을 필수로 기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처방기록란입니다. 이 란에는 질병분류기호를 포함하여 처방의약품의 명칭, 일회 투약량, 투여횟수, 투약일수, 용법 등이 기재되어 있으며 약사는 이 내용의 적합성을 처방감사합니다. 네 번째는 조제 내역, 즉 약사의 영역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핵심 부분인데요. 이 란에는 의약품 조제 내역과 관련된 처방전의 변경, 수정, 확인, 대체와 관련된 내용을 필요시 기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진료를 바탕으로 낸 처방전은 약사에 의해 처방 내역이 적절한지, 용법이나 용량 등이 적절한지, 약물 간의 상호작용이 있지 않는지, 연령 제한이 있는 약물이 처방되진 않았는지, 다음 예약일에 맞춰 투약 일수는 제대로 나왔는지 등 여러 내용이 감사됩니다. 이 과정에서 변경 수정 확인 대체가 적용되는데요. 각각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방 변경이란 처방되어 있는 내용을 변경하여 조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처방의약품과 성분 함량 제형 등이 다른 의약품으로 조제하거나 처방 누락된 의약품을 추가하거나 중복 처방된 의약품을 삭제하는 경우 또는 용량 및 투여횟수나 투약일수를 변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변경 조제는 약사법 제26조 1항에 따라 처방전을 발행한 의사의 동의 없이 처방을 변경하거나 수정하여 조제할 수 없습니다. 즉, 처방의사에게 사전 동의를 구하고 환자에게 처방 변경에 대해 고지해야 합니다. 이어서 처방 수정이란 처방상의 오류를 바로잡아 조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오류를 바로잡는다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변경과 다른 점입니다. 수정은 처방 변경과 동일한 절차로 이뤄집니다. 예를 들면 주 1회 복용하는 약물을 매일 먹게 처방하거나 특정 연령 계층이 복용하면 안 되는 약을 처방하는 등 오류를 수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판례를 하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2020년 1월 8일에 판결이 난 사건입니다. 2019년 약사 A씨가 의사 E가 발행한 처방전을 받아 의약품을 조제하면서 의사 E의 동의 없이 처방의약품을 변경하여 조제한 사건입니다. 약사가 의사의 동의 없이 처방을 변경하였으므로 약사법 제26조 1항을 위반하였고, 변경 조제한 내역을 처방전에 기재하지 않아 약사법 제28조 2항과 약사법 시행규칙 제18조 2항 5호를 위반하였으므로 벌금 500만 원이 선고된 사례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세 번째 항목인 처방 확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처방 확인이란 약사가 처방전 형식, 처방 약물 내용을 검토하여 이상이 있다고 판단될 때 처방의와 연락하여 처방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업무처럼 보이지만 이렇듯 처방 확인의 과정으로 기록하는 것이 중요해진 이유는 갈수록 늘어나는 의료 분쟁에서 약사들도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확인한 내용을 처방전에 기재하여 기록으로 남김으로써 향후 생길 수 있는 문제의 소지를 줄이는 것이 중요해 보이며 처방전 확인이 약사의 중요한 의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처방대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대체조제 리스트에 있는 의약품을 동일 성분, 동일 함량, 동일 제형의 의약품으로 대체조제하는 것으로 꼭 대체조제로 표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음 각 호 중 하나에 해당하면 처방전을 발행한 의사의 사전 동의 없이 대체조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약사는 대체조제 시 환자에게 대체조제했음을 미리 고지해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생물학적 동등성이 인정된 의약품에 대해서는 72시간 내 사후 통보를, 비교용출 시험만 통과된 의약품에 대해서는 사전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